잠시 성은이랑 밥 먹기로 했거든. 성은이랑. 그 성은이가 지금 연락이 없네. 이 썩을려. 와, 이 약속 진짜 안 지키는 거 뒤집어진다. 전화기를 꺼놨어요. 또 꺼난 게 아니고 전화 배터리를 충전 안 했겠지. 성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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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성은아! 빨리 좀, 빨리, 그냥 빨리 안경 쓰고 나와. 빨리 가야. 지금 몇 시야 지금? 이년아, 이제 약속했어. 근데 문을 지금 한 시간 두드리고 있었어. 빨리 정신 차리고 나와라. 야, 앞에 있을게. 문 닫지 말고 빨리 자지 말고. 어, 나 손 아파. 어. 아, 손 아파. 그냥 이 아, 렌즈만 끼고 나와. 가자. 답답해. 그래도 얘 도착했다는데 어떻게 해. 어? 이거 참, 이 약속도 안 지키고. 넌 어차피 오늘 쉬는 날이잖아. 스타킹까지! 스타킹까지 신고 와줘, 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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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뭘 어떻게 못 부리려고 스타킹까지 신니? 그냥 대충 청바지 티 입고 가면 되지. 언제부터 네가 그래 꾸몄다고 갈롱 튀겼다고 지금 네가 스타킹을 신는 거니? Oh my god, 까두르다 진짜. 아직도 멀었나봐요. 성은아, 성은아, 사람 좀 살자, 성은아. 내가 온 지 지금 삼십 분이 넘었어요. 얼씨고 절씨고 돌아간다. 얼씨고 쉬고 돌아간다. 아, 저 얼씨고 쉬고 돌아간다. 작년에 왔던 갑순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고 쉬고 들어간다. 한 박자 쉬고, 아, 두 박자 쉬고, 얼씨고 쉬고 들어간다. <laughs> 뭘 그리 뿌리 샀노, 가시나야. 머리에, 머리 안 감은 거 티내나. 아이고, 뭐, 머리 희한하게 뿌리 샀네, 가시나, 문디 가시나, 마, 고마시나, 마, 대가리 마, 보사피까, 마. 미리 미리 일찍 준비하지. 이리, 그러니까 가시나야. 이리, 이리 가시나야. 이래 사람, 사람을 이렇게 기다리게 만드노, 문디, 문디 가시나야, 마, 어느 마, 마, 대가리 마, 보사피까, 마. 진짜, 어느, 아이고, 마, 시리 마. 엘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우, 가시나. 안 가, 안 가, 이래, 안 가, 이래. 아유, 내가 못 산다, 못 산다. 전화를 받아야지. 내가 여기까지 안 오지, 문디 가시나야. 어? 전화를 안 받고 엄마 걱정돼서 왔다, 이가. 어? 향수가, 문디, 문디 가시나. 못 산다, 못 산다. 향수까지 쳐버리고 나가다 있네. 늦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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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저 가시나가 오나, 마. 어? 늦다, 늦다 하니까 막 향수까지 쳐버리고 막, 알았어 해라. 엄마 먼저 갈란다. 응, 가시나가 막.
아, 이 컵도 가져가라, 가져갈 거면은.
누구, 누구 주는데?
니, 니 아들 거잖아.
아, 아유, 무거워 죽겠구만, 가시나마. 이런 거 막 심부름 시키고. 여기 맞나? 아유, 길도 험하다. 억수로 그, 흠하다, 이 무섭다. 이거 어떻게 밤에 다니노, 가시나야. 아유, 끔끔하다, 끔끔하다. <laughs> 억수 끔끔한데 다네, 가시나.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길도 끔끔하다. 그거 조심해 다니라, 가시나야. 이 동네와 동네방네 무서운 사람 억수 많다. 아이고, 무섭다. 가시나야, 택시 타고 다니고 웬만하면. 어, 가시나, 나를 막 삼십 분 기다리게 만들고. 이 들으라, 가시나, 문디 가시나야. 어? 이 쇠가 만발이 빠지려나. 어? 어째 엄마를 기다리게 만들고, 엄마 다리 무릎하기 아파 죽겠는데 여기까지 걸어오게 만들고, 문디 가시나, 진짜. 못 산다, 못 산다, 못 산다. 성우님 진지하게 말씀드리는데요. 앞으로 늦지 마세요. 님 삼십 분씩 일찍 다니는 미모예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홍당 고들이 고 잘한다, 고 잘한다. 어이구, 사이다다. 뻥 뚫렸다, 마.